눈에 의해서 2002년부터 부정선거대가 잡혔을 겁니다. 이제 중앙선관위가 그렇게 왔습니다. 요번에도 제가 개표장에 참관을 갔습니다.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 그 개표장에서 이제 심사집계 투표지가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예, 100장 묶음으로 나중에 짜투리는 이제 이래 짜투리를 밴딩을 합니다.
100장씩 이렇게 넘어옵니까? 네.
그 100장 묶음을 하는데 이래 쭈르륵 우리 뭐 카드 보듯이 쭈르륵 쭈르륵 이라는 게 이렇게 보면 절대 아까 신상철 대표께서 속이면 모른다듯이 1%, 2%, 3% 속이면 모릅니다. 쭉쭉 이래 봐가지고는. 왜냐 아까 제가 희미하게 찍은 걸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노조위원장 할 적에도 이래 보면 안 된다고 숱하게 했고 그 결과로 인해 가지고 내부 투쟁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심사직급에서 쓰던 그 팜플렛 이거 자료인데요. 한 장 한 장 보면서 육안심사를 두 번, 세 번 번갈아 가면서 해라는 이 내용입니다. 이거는 법령상입니다. 이것이 수작업 개표하는 법령상입니다. 이거 글로 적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관위 직원들, 개표 사원들이 사용한 개표 매뉴얼. 이 매뉴얼에도 분명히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라고. 요번에 강남 개표장에 가서 사무국장, 선관위 위원장, 선관위 직원들도 이거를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근거 자료를 제가 여기 근거 자료를 가져갔다시피 이 근거 자료로서 설명을 했습니다. 도무지 몰랐습니다. 모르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중앙선관위 가서 물어봐라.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 말이 큰 소리가 오고 하고 싸우니까 저를 강제 퇴장시키려다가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나중에 사과까지 받았지만 이 보세요. 제가 하지 않았다고 요번에 개표장에서 트윗으로 날린 그 자료입니다. 트윗으로 날아간 게 이걸 보고 찍어가지고 날린 보낸 겁니다. 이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래도 선관위가 수개표했단 말입니까?
네.
16대 대통령 선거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이 됩니다. 근데 그때도 전자개표기를 썼죠. 그런데 한나라당은 그 결과 50만 표밖에 차이가 안 난 것에 대해서 한나라당은 그 당시에 재수검표를 요청을 하죠. 그리고 참 그 당시에 그 한나라당에서 재수검표를 수검을 요청을 한다고 해서 어느 누구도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한 적도 없고, 그 다음에 당선인 측에서도 그에 대해서 뭐 이의제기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받아들여서 재검표 결과 아무 문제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죠. 결국은 그렇게 놓고 본다면 한나라당 시절에 2002년도 지방선거에서도 부정선거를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존재했고 또 그것이 일부 드러났는데 참여정부는 당선되고 나서도 그 방법을 몰랐겠죠. 결국 뭐 재검표 결과 아무 문제가 없고 한나라당이 사과하는 것으로 끝났으니까. 지금 와서 보면 한나라당은 이 시스템에 가지고 있는 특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이에 대해서 문제 있는 거를 20만 명 이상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재수검표를 요구를 하는데 오히려 내란죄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laughs> 예, 내란죄를 뭐 어째야 된다는 얘기 나오고 심지어 민주당은 이게 또 다시 과거에 한번 겪어봤죠. 재수검표를 했더니 문제 없었더라. 예를 들면 참여정부 때. 깨끗하게 한 사람들이 문제 없었다는 것 때문에 이 현재 문제 있는 거를 두려워하고 있는 이 현실, 기가 막힌 거죠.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 공직선거법상 이거는 그 선거 절차법을 위반한 겁니다. 사실 전자개표기를 사용해서는 안 되는 전자개표기를 사용했고, 그 다음 두 번째 수작업 개표를 완전히 빼먹었습니다. 이래 되면 공직선거법을 두 개, 세 개 계속 절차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누가 어느 당선자가 표가 수천만이 많아도 이것은 무효입니다. 절차에서. 사실은 한나라당에서 그거를 갖다가 주장하면서 나왔으면 그 당시 당선 무효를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도 의심스러운 것이 그 수백 명의 변호사가 들어가는데 그거를 왜 몰랐는지 그 한나라당 그 당시 변호사분들께서 지금 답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도 이 기회에 적법절차 원칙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20만, 22만이 청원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뭡니까? 국민이 주인된 노릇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옆에서 내란죄니 뭐지 하는 그 사람들은 민주주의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민주주의는 뭡니까? 국민이 주인입니다. 국민이 내 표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한다는 겁니다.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이것은 정당에서 도리어 맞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신 표를 확인하세요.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수검표 우리가 신청해 해드리겠습니다. 선거소송도 해드리겠습니다. 당선소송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정치인데 도리인데 국민들을 갖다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진짜 국민 여러분 분노가 되지 않습니까? 분노를 이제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자, 이 전자개표기 문제에 대해 몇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 말씀 하시죠.
첫째, 해킹이 안 된다. 중앙선거관리위 입장에서는 절대 그런 게 없다고 이야기했는데, 아까 신상철 대표님께서 말씀했듯이 진짜 그것은 모르고 하는 이야기인지, 모르고 이야기한다면은 진짜 아마 어떻게 보면서는 좀 처근합니다. 그러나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많이 연구도 많이 했을 겁니다. 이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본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전자개표기 투표지 분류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절대 해킹이 안 된다고 주장하지만 관리하는 입장에서 전혀 모르게 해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법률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예, 이 전자개표기를 사용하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공직선거법 178조 개표 진행 절차 등 해가지고 그걸 적용하고 선거관리규칙 99조에 기계장치 또는 전산조직을 이용해서 보조수단 쓸 수 있다는 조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조수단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보조수단은 어디까지나 보조가 돼야 되는데 전자개표기를 쓰면 주된 개표 절차 행위가 되어버립니다. 그럼으로써 불법이 되기 때문에 쓰면 무조건 위법이 되는 거고, 자, 전자개표기 문제점이 뭐냐면 전자개표기를 쓰게 되면은 반드시 공직선거부칙 5조 2항에 의해서 그 개표 절차 및 방법에 대해서 규칙을 만들어야 돼요. 또 전산 전문가를 개표 사무원으로 추진해야 되고, 또 전자개표에 대한 전산 운용 프로그램을 작성, 검증 및 보관해야 됩니다. 아울러서 이렇게 위에 대한 모든 하기 위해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당시 법에 반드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을 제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앞에 있는 모든 절차를 이행하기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공정한 선거관리에 필요한 규칙을 제정한 연후에 해야 되는데 규칙을 지금까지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않았습니다. 단지 임의로 조달청에 이런 이런 것을 만들어 주시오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전자개표로 사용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현행 선거관리 규정에 따른 절차상에 전자개표기를 사용하는 개표 절차 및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이 전자개표가 딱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참관이나 개표 사무원은 일일이 수작업을 했는데 지금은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이 전산 조직 전자개표기, 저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장하는 투표지 분류기 동일한 장비입니다. 이름만 바꿨을 뿐이에요. 그것이 딱 들어와서 개표를 해보니 개표 사무원 또 가만히 있어도 되고 참관인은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다 계산이 딱 되면 그 결과가 전산 제어장치에서 검산된, 연산된 것이 프린트에 개표 상황표로 출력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일 이번에 사건의 문제는 뭐냐면 저희 선거소송인단 카페에 신고가 들어왔는데 서울 지역에서는 과거 전례에 비해서 무효표가 더 늘어났고 서울 지역만, 그리고 지방에는 무효표가 제로, 0, 아무것도 없다고 보고가 돼요. 그 통계표를 보고에 들어왔습니다. 신고 들어왔습니다. 그 말은 바꾸어 이야기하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결과입니다. 서울은 과거보다 더 많이 4. 몇 프로가 나고 무효표가, 지방에는 무효표가 제로랑 전부 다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이런 지역에 제로로 나왔습니다. 그것은 바꾸어서 이야기하면 무효표가 제로가 된다는 것은 전자개표로 계산하고 수개표를 전혀 안 했다는 결론입니다. 또 그걸 뒷받침하는 이유가 뭐냐면 근거가 서울은 50%도 개표가 안 됐는데 지방은 개표가 완료됐다고 했고 그 상황 하에서 이명박 대통령께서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한테 당선 확정되었다고 축하했다는 것이 인터넷상인가 보도가 됐습니다. 이런 엄청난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자개표로 쓰면 보조수단이 아니고 주 개표 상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위법이라는 겁니다.
예, 우리 저 김필원 선생님 말씀에 조금 부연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지방에서는 개표가 다 끝났는데 서울은 한참 진행 중인 거는 뭐 모르신 분이 없을 겁니다. 그 메커니즘을 잘 그저 들여다봐야 되는데 서울의 개표를 늦게 했기 때문이죠. 그럼 왜 서울의 개표를 늦게 하느냐? 인구가 제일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일 야성이 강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는데 그럼 이것이 우연이냐? 자, 2006년 지방선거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왜 이 부정선거 문제에 계속 지금 2010년도 6월 지방선거와 지난 총선 지금까지 계속 온라인상에서 글을 쓰고 이 문제를 거론하느냐면 2006년 지방선거 때 천안함 사건 바로 직후에 있었죠. 천안함 사건 3월 26일이었고 6월 2일 날이 이제 그 지방선거였는데 그 당시에 한명숙 민주당 후보와 오세훈 후보가 맞붙었던 때죠. 그 당시는 결과적으로 우리 봤을 때에 서울시 거의 모든 구청장을 민주당이 석권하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도 깜짝 놀랐죠. 그렇게 민주당이 압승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방선거 이전에는 계속 민주당이 몰패하는 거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한명숙 오세훈 싸움에서 오세훈이 50% 이상, 한명숙 35%, 15% 이상의 차이로 한명숙 후보가 지는 걸로 모든 언론의 여론조사가 분위기를 몰아갔습니다. 그러니까 뚜껑 열기 전까지는 심지어 민주당 참관인조차도 한 후보가 이길 거라는 상상을 못한 거죠. 그때 어떻게 개표가 진행됐냐면요. 서울시 전역에서 개표가 진행되는데 서초 3구, 서울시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3구는 개표를 안 합니다. 안 하고 이런저런 이유를 대서 10시, 밤 10시가 지날 때까지도 개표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 지역에서 한명숙 후보가 승리를 해서 밤 자정이 넘었을 때는 민주당 지도부가 시청 부근에 모여서 이제 서울시장을 이겼으니 어떻게 서울시장을 시정을 어떻게 꾸려가겠다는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좀 우습긴 하죠. 한심하죠. 그리고 뭐 인선 문제라든지 그런 걸 논의를 하다가 새벽 1시쯤에 지금 강남 쪽의 개표가 어떻게 되어가지 하고 지도부에서 한번 전화를 해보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기가 막힌 사건이 벌어진 거죠. 강남 3구의 민주당 참관인이 사라지고 없는 겁니다. 현장에 없었던 겁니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느냐 이거죠. 근데 민주당 참관인이 개표소에 없기 때문에 알아볼 방법도 없고 그 다음부터는 흘러갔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오세훈 후보가 209만 표 받았고 한명숙 후보가 206만 몇천 표 해서 2만 6천 표 차이로 집니다. 결과적으로 뒤집어진 거죠. 새벽 1시 이후에. 그러고 나서 이제 패배를 한 겁니다.